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기자 지수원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기자 황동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잘 계셨어요? 동주, 네가 평소에 옷을 참 자기만의 그 멋을 살려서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어.
음.
난 처음에 얘가 옷 입는 걸 보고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아...
진짜.
<laughs> 너무 편하게 입어서?
아니, 옷, 아니, 단지 편하다의 뭐 이지룩 이런 차원이 아니고 가, 자기가 그 개성이 너무 확실해요.
네.
그래서 항상 궁금했었는데,
음. 어. 그러니까 마흔 되기 전에는 이런저런 유행을 많이 쫓아간 것 같아요. 어, 유행 쫓아가고 좀 더 뭔가 보여주고 싶고 막 이런 게 많았어요.
그치, 그치. 어렸을 때는, 어.
그래서 누나 스키니진 알죠?
음. 아.
내가 사십 전에는 그렇게 스키니를 입었어.
음.
스키니를 입고 그 막 몸매 막 이렇게 막 쫙 붙고, 뭐 몸매는 안 되지만 마흔 넘어가면서부터
정말? 그치. 이제 때가 오지.
힘들고 아파, 아파.
<laughs> 불편하니까. 어. 그리고 또 불편하니까.
네, 그런 옷을 입고 저녁에 집에 들어가면 배도 아프고 <laughs> 배 아픈지, 왜 배 아픈지 누나 알 거야.
음.
<laughs> 그런 옷 입으면 어, 생리적인 현상 막 이런 거 다 막 꽝꽝 싸매니까.
그래. 어, 그치.
근데 아, 그게 싫더라고, 힘들고.
음. 그치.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는 편한 옷.
음.
제가 루즈핏하고 오버핏을 입은 게 벌써 한 칠, 팔 년 전인 것 같아.
야, 극에서 극을 달린다. 막 어렸을 때 막 굉장히 막 스키니한 거 입다가 나중에는 막 루즈핏으로.
정말 스키니였다가 어, 완전 루즈핏. 몸매 절대 드러나지 않는, 어, 움직임에 불편함이 없는 거야.
어머. 어. 보자.
한번 입어볼까요?
그러니까 뿅!
아, 자꾸 뿔지만 마.
<laughs> 알아.
어쩌니? 뿅!
어머나! 깜짝이야.
<laughs> 봐봐 누나, 이게 아 이거 어 나 또 여기 문제야.
어, 웃겨. 어.
나 이게 큰일이야.
바지 흘러내리자.
아니요, 끈을 안 맸어요.
어머, 근데 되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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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누나 내가 요번에 겨울에 정말 최애템이었어.
아, 블랙으로 맨투맨으로 이렇게 하는 걸.
어, 어, 응, 너무 편한 거예요. 이게 정말 뭐 어디 앉았다 일어났다 뭐 이런 것도 너무너무 편하지.
음. 근데 이게 보통 어, 바지 모양이, 아, 이거 일명 우리가 머싼 바지라고 노란색으로 보색으로 이렇게 딱 포인트 줘가지고, 그치?
똥 싼 바지. 음, 요거 하나가 좀 포인트예요.
어.
그냥 너무 올블랙으로 가면 약간 밋밋할 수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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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바지 같은 경우는 한 육, 칠 년 된 것 같아 누나. 어, 산지.
음, 되게 이쁘다.
어, 근데 정말 제일 내가 아끼는 바지라서 원마일웨어.
음, 음. 음, one mile look이라고 이렇게 뭐 이제 일 마일 정도 뭐 다 아실 거예요. 너무 유, 어.
일 마일이 한 일 점, 일 점 육 킬로미터?
어, 일 점 육 킬로미터니까 굉장히 가까운 거리인 거지 사실은.
어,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다가 날씨가 추우면 뭐 위에 어, 패딩 같은 거 하나 입고.
그냥 패딩 하나 파카 입고. 어, 어, 다음 거요?
나 다음 옷도 너무 궁금해. 어.
아, 다음 거 보면 누나 어, 안 되는데.
어, 나 너무 궁금해. 빨리 빨리 가봐.
아, 너 너무 기대하면 어?
뿅!
뿅!
<laughs>
<laughs> 어, 어.
근데 이건 정말 내가 동주를, 동주를 처음 봤던 해에 이걸 입고 나타났는데, 와, 정말 이걸 뭐라고 말할 수도 없고 표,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는 거야.
이 옷. 맞아, 누나. 음.
아니, 저런 옷을 입고 돌아다니는 남자애가 있구나. <laughs> 나이에 의지하지 않고 그냥 자기 멋을 살려면서 당당하게 옷 입는 네가
어. 음. 누나 근데 나한테 그때 사랑합니다.
위너야. 어, 되게 너무 이뻐.
어. 이게?
이거를 이렇게 용기 내서 입을 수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몇 명이나 되겠어?
아, 근데 이게 특이, 특이한가요?
그럼 너는 안 특이하다고 생각하고 사-, 산 거야?
나는, 아, 난 너무 좋았어, 그냥 누나.
뒤돌아보세요.
자.
진짜 귀엽죠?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아, 또 귀여운 척하고 걷는다. 아유.
<laughs>
<laughs> 세탁기 돌려 아니면 드라이클리닝 줘?
처음에 사서는 드라이클리닝을 맡겼었어요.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집에 세탁기 돌려?
몇 번은 드라이클리닝 했다가 그 다음에는 세탁기에다가 세탁망이 있어.
세탁망에 넣어서.
세탁망 안에 넣어서 울코스로 돌리면 어, 그대로.
음, 음, 음.
이게 제일 제가 원마일 웨어로, 근데 이 원마일도 훨씬 넘게 다녔었어요. 집에서 방송국에 뭐 <laughs> 어, 어, 한 십 마일?
원마이 아니지, 이거는. 한 오천 마이. <laughs>
<laughs>
자, 그럼 세 번째 옷으로 갑시다.
네, 이번엔 천천히 걸어서 나갈게요. 네.
네, 썩 갔다 오세요.
네. 자, 세 번째 원마일 웨어.
오, 오, 야, 이건 굉장히 색다르다.
<laughs> 그린 컬러 있잖아, 누나.
어, 어.
이런 그린 카키 이 색깔을 진짜 좋아해, 누나.
오늘 네가 이거 세 번째 옷을 딱 보니까 눈이 확 뜨인다.
어. 아, 정말?
어, 되게 감각 있어 보여.
아, 그래요?
어, 다만 아쉬운 건 조금 더 키가 크고 조금 더 날씬한
어, 음. 아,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laughs> 그건 다시 태어나야 돼.
<laughs>
어, 이 옷에 지금 비밀이 하나 숨어 있어, 누나.
뭔데?
한번 찾아봐요. 이 옷에 비밀이 어디 있을까요?
모르겠어요. 뭐 허리띠가 고무줄인가요?
아, 어, 아유, 다리.
다리 좀 길게 보이게 하나?
아니, 이게 사실은 이 옷이 여기 보시면
응, 응, 응. 아, 고무줄로.
고무줄이야, 누나. 근데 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요.
원래 그, 아, 어.
근데
난 이것도 멋있는데?
그래요?
응. 응.
어, 그래서 지금 이 고무줄로 활용을 해본 거야.
응.
예.
아.
그러니까 뭐 고무줄 갖고 다니시면서 뭐, 아, 내가 조금 더 루즈하게 입고 싶다 그러면 고무줄을 빼시면 되고.
음, 음. 음, 음, 음.
있잖아, 누나.
소매가 길거나 그러면, 어, 껴가지고 이렇게 소매를 걷는 것처럼 고정시키기도 하고 활용하지.
어, 여기다 껴서 사용하고. 근데 이, 이거의 또 단점이 뭔지 알아요?
뭐예요?
피가 안 통해. <laughs> 지금 다리에 피가 안 통해요. 아, 어떻게 해야 되나?
네 번째 옷도 한번 보여줄래?
갈아입고 올게요.
뿅! <laughs>
영! <laughs> 누나 내가 창피해?
아, 진짜.
어, 창피해도 좀만 참아.
어, 근데 이건 너무 화사해.
그래?
화사하고
약간 봄 개나리 느낌?
컬러감도 참 중요한 게 뭔가 파스텔 톤으로 하거나 밝거나 이러면은 굉장히 나이가 뭐 한 몇 살 정도는 굉장히 어려지는 것 같아.
맞아, 누나. 음. 네.
아니 막상 살 때는 막 파스텔을 사. 근데 손이 가는 건 블랙이나 그레이나 뭐, 이, 뭐 이렇게 어두운 색깔을.
음. 블랙이야. 나도 그래.
그게 왜 그럴까?
아니, 누나, 나는 조금 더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정말 색감이 다양한 옷을 입었어요.
어. 응, 응, 응.
파스, 파스텔 톤도 좋아하지만 형광색도 막 입고 다니고 했어.
주황색 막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더라. 그러니까 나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잖아. 내가 형광색을 어떤 분들이 입고 다니시나 했더니 너더라고.
어. 아, 저예요.
<laughs>
<laughs> 그 간절기에 좀 사실 되게 날씨 쌀쌀하고 그러잖아요.
어.
근데 그럴 때는 이게 또 아침 저녁으로 되게 이런 이 정도의 잠바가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
그치. 그치. 막 오월까지는 아침 저녁 추워 사실.
오? 맞아, 누나.
그냥 이게 전형적으로 또 황동주 군의 그 트레이드 마크인 이 배기 팬츠, 어, 어.
그러면은 어, 똥싼 바지야? <laughs>
이런 식의 바지들, 거기다가 이제 약간 투박한 뭔가 약간 청키한 이런 운동화들이 사실 굉장히 딱 한번 봤을 때 멋스럽게 보이는 것 같아.
음. 아, 그래.
우리 동주는 참 뭘 입어도 이쁘다.
아, 왜 그래, 누나 또.
어, 아들 같은 <laughs> 마음으로.
아이, 아유. 어.
자기만의 느낌이 있거든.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거든. 이거는 뭐 옷을 잘 입었어, 못 입었어를 떠나서 자기가 좋아하는데 아, 보니까 쟤 되게 독특하고 개성 있어.
음. 음.
그런 얘기는 우리가 듣고 살아야 되는 거니까.
아, 우리가 쇼핑하면서 돈을 쓰는 것도 좋고 다 하지만 가지고 있는 아이템으로 어떻게 매치를 하면은 음, 그러면 더 활용할 수 있고 또 절약도 되잖아.
음, 음. 그치. 어, 믹스 매치해서 활용해서 입는 거.
하여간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원마일 웨어라고 해서 옷을 좀 소개드리고 인사드렸고요. 다음에는 또 누나가
음, 제가 한번 열심히 구석구석 찾아서 어, 제가 지향하는 어떤 그런 스타일을 여러분들께 어, 아주 용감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네.
우리는 하루빨리 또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